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오늘 낮에는 때이른 여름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서울이 이십칠 도, 대구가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고요. 낮부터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구름 사이로 볕이 강하게 내리쬐며 자외선 지수가 높게 오르겠습니다. 오전까지 서해안과 남해안에 안개가 짙겠습니다. 일부 지역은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미만으로 떨어지겠고요. 그 밖에 내륙으로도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를 보여서 교통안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청주와 세종의 낮 기온 이십구 도, 대전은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지방 울진 낮 기온 이십사 도, 강릉은 이십육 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전주의 낮 기온 삼십 도 보이겠고 부산은 이십삼 도에 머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고요. 서해상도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겠습니다. 내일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 이남 내륙을 중심으로 비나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